여러분, 영화 빅쇼트 기억하시죠? 2008년 금융위기를 정확히 예측해서 전설이 된 투자자 마이클 버리. 바로 그가 이번엔 AI 산업을 정조준했습니다. 또 하나의 빅쇼트를 예고한 거죠. 금융천재의 눈에는 거대한 거품이 보인다는데 왜 기술 대기업들은 아무렇지 않게 사업을 확장하고 있을까요? 오늘 이 논쟁의 핵심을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버리의 주장은요, 정말 날카롭습니다. 2008년 금융 붕괴를 정확히 맞췄던 그 사람이 이번에는 거대 AI 기업과 클라우드 회사들이 교묘한 회계 기술로 이익을 엄청나게 부풀리고 있다고 아주 심각한 비난을 하고 나선 겁니다. 자, 그럼 버리가 대체 뭘 경고하는 건지 그 부풀려진 이익이라는 게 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버리가 딱 겨냥하는 대상은 바로 AI 하이퍼스케일러라고 불리는 회사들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축구장 몇 개를 합친 것 같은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를 돌리는 클라우드 업계의 공룡들이죠. 그는 이 회사들이 아주 오래된 회계 기법을 써서 실제보다 훨씬 많은 이익을 내는 것처럼 투자자들을 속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아니, 그럼 이익을 어떻게 조작한다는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감가상각이라는 좀 어려운 회계 용어에 숨어 있습니다. 감가상각 들으면 머리 아프시죠? 근데 이거 진짜 별거 아닙니다. 생각해보세요. 회사가 10억짜리 엄청 비싼 기계를 샀어요. 이 기계 영원히 쓸 수 있나요? 아니죠. 시간이 지나면 낡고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바로 그 낡아지는 만큼을 해마다 비용으로 똑똑 떼어내는 거. 이게 감가상각입니다. 간단하죠? 버리가 그리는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먼저 기업들이 엔비디아 같은 회사에 초고가 AI 칩을 막 사들여요. 그런 다음에 장부상으로 이 칩의 수명을 실제보다 훨씬 길게 늘려잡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매년 비용으로 처리해야 할 금액이 확 줄어들겠죠. 실제로는 가치가 팍팍 떨어지고 있는데도 말이에요. 바로 이 마법 같은 착시 효과로 서류상 이익이 산더미처럼 불어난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이 버리 주장의 심장부입니다. 핵심이에요. 기술 발전 속도가 얼마나 빠릅니까? 최첨단 칩도 2, 3년이면 구형이 돼버리는데 회계장부에는 이걸 5년, 7년씩 쓸 거라고 떡하니 적어놓는다는 거죠. 현실과 장부 사이의 이 어마어마한 간격, 이 괴리가 바로 거품의 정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규모가 어느 정도냐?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버리는요, 2026년부터 2028년까지 딱 3년 동안 기업들이 이런 꼼수로 숨기는 비용이 무려 1,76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200조 원이 훌쩍 넘는 돈입니다. 어마어마하죠.
특히 버리는 오라클과 메타 이 두 회사를 콕 집어서 저격했어요. 이 차트 좀 보세요. 2028년쯤 되면 오라클 이익의 27%, 메타는 21%가 이런 식으로 부풀려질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 번 돈보다 4분의 1 이상 뻥튀기 된 수치라는 아주 구체적인 경고입니다.
와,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심각해 보이죠. 특히나 2008년 위기를 맞췄던 사람의 말이니 그 무게가 남다릅니다. 그런데 말이죠. 과연 이번에도 버리의 예언이 맞을까요? 사실 버리의 이 날카로운 주장에도 아주 결정적인 허점이 있다는 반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가 놓친 단 한 가지, 그게 대체 뭘까요? 바로 이 슬라이드가 모든 논쟁의 핵심을 꿰뚫고 있습니다. 버리는 최신 기술 경쟁이라는 렌즈로만 보니까 GPU의 가치가 2, 3년이면 끝난다고 생각한 거예요. 하지만 그가 놓친 사실은 뭐냐? 실제 데이터 센터에서는 이 장비들을 훨씬 더 오랫동안, 그러니까 회계장부에 적힌 5년에서 7년 동안 아주 쏠쏠하게 써먹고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AI 칩의 진짜 가치가 세상에서 제일 빨라 하는 그 타이틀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구형이 된 칩들은 다 어디로 가서 어떻게 가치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자, 구형 GPU 어디에 쓸까요? 최신 AI 모델을 훈련시키는 일선에서 물러났을지 몰라도요. 얘네들 여전히 괴물 같은 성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벼운 모델을 훈련시키거나 아니면 이미 만들어진 AI를 돌리는 추론작업, 그러니까 AI가 우리 질문에 답하고 그림 그려주는 바로 그 일에 투입되죠. 뿐만 아니라 회사 내부 업무를 처리하거나 고객들에게 좀 더 저렴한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하면서 계속해서 돈을 벌어다 줍니다. 버려지는 게 아니란 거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처음엔 최첨단 훈련용으로 쓰이다가 2, 3년 뒤 신제품이 나오면 추론이나 다른 작업으로 역할이 바뀌는 거죠. 그리고 5년이 넘어서도 여전히 현역으로 뛰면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서버의 평균 물리적 수명이 6에서 7년이니까요. 그러니까 기업들의 회계 처리는 버리가 말하는 조작이 아니라 이 자산의 실제 생명주기를 정직하게 반영하고 있다는 반론이 성립되는 겁니다.
이 질문은 버리의 주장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멀쩡히 현장에서 일하면서 돈을 벌어오고 있는 설비인데 이걸 장부에서 너무 일찍 가치가 0이라고 처리해버리는 게 과연 합법적이고 올바른 회계 처리일까요? 오히려 그게 더 큰 회계 왜곡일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카운터펀치인 셈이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양쪽의 팽팽한 주장을 한번 최종적으로 정리해 볼까요? 과연 예언자는 이번에도 옳을까요?
이 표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마이클 버리는 2에서 3년짜리 기술 사이클, 즉 최고 성능이라는 금융적인 관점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반면에 업계는 5년에서 7년에 달하는 장비의 실제 사용 기간이라는 운영 현실에 발을 딛고 있죠. 한쪽에서는 이걸 회계 조작이라고 보고 다른 한쪽에서는 실제 가치를 반영한 합리적 회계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AI 버블을 둘러싼 정말 거대한 시각 차이죠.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빅쇼트의 신화, 마이클 버리는 이 무섭게 변하는 기술 혁신의 속도와 본질을 잘못 읽은 걸까요? 아니면 우리 모두가 보지 못하는 또 다른 거대한 거품의 붕괴를 홀로 지켜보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